안녕하세요. KG005입니다. 오늘은 만든 거 소개를 할 건데, 보이시죠? 되게 많아서 지금 힘들어. 되게 많거든요? 요것들 다 상하점처럼 만든 거고요. 먼저 오므라이스 빨리빨리 소개를 할게요. 여기 있는 거는요, 오므라이스고요. 요거는 닭강정이고요. 요거는 그쵸? 어떡해. 샌드위치고요. 요 바로 밑에 있는 건 크림 스파게티. 요거는 치즈 듬뿍 라면. 요거는 토마토 파스타. 요거는 그거 스테이크. 요거는 딸기 빙수. 요거는 그냥 빙수, 팥빙수. 요거는 치즈크림 스파게티. 요거는 콘치즈. 요건 그냥 빵, 참깨빵. 요거는 와플. 요거는 화이트 초코 케이크. 요거는 그거 롤케이크 케이크예요. 롤케이크 케이크. 알겠죠? 그리고 또 요거는요, 그거예요. 그 짜장면. 요거는 계란 후라이. 알! 요거는 깍두기. 어떡해. 지금 너무 많아요. 요거는 오레오. 요거는 통사과 케이크. 요거는 애플파이. 요거는 타코야끼. <laughs> 요거는 아이스크림, 김치찌개, 샤베트. 지금까지 만든 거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